자, 누구나할수있다 안녕하세요, 지기입니다. 자, 오늘 지난번에 헬서의 여름 정석 패션이 있었다면 가을 정석 패션을 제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런거. 형 옷이 회색밖에 없냐고? 여러분 그런 말 아십니까? 자기한테 맞는 색이 있습니다. 저는 약간 회색 계열이 잘 맞기 때문에 회색 계열이 맞아요. 일단 짚고 넘어갈게요. 패션의 첫 번째, 자기 색을 찾아라. 저의 색은 회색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딱 회색에 좀 맞춰야 됩니다. 아시겠습니까? 요 정도면은 좀 패션 콘텐츠 하기 괜찮지 않을까? 음. 바지는 청바지 하나면 끝나거든요, 우리는. 시계, 시계. 자, 요, 이거 있더라고, 요즘. 여러분 그거 아시죠? 썸네일 그거 한번 뽑아주세요. 편집자님, 썸네일 하나 뽑아주세요. 그 뭐야, 그 여성 여정 여성분들이 그 그 컨텐츠, 옷 컨텐츠 할 때 이렇게 해가지고, 그거 아시죠? 막 이렇게 해가지고, 그렇게 해가지고 속옷만 입고 와가지고 이렇게 입은 다음에 다시 벗어서, 알죠, 알죠? 그거 알아요? 우리 편집자님이 보내주셨는데, 일단
너 인성 문제 있어?
아이, 저 좀 나 속옷만 입고 하면 조금 그렇잖아. 저는 좀 약간 부끄러움을 좀 많이 타가지고 나는 못, 잘 못하겠더라고. 나, 난 이렇게 할게 그냥. 봐주세요. 근데 바지 한 벌은 너무한 거 아니냐고? 저 똑같은 거 마음에 드는 거 하나 더 사면 되잖아요, 여러분.
미치겠다.
헬서들의 가을 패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바지는 하나면 끝납니다. 우리는 바지 다 필요 없어. 자기한테 잘 맞는 청바지 하나만 있으면 끝납니다. 전 요걸, 요걸로 봄, 여름, 가을, 겨울 다 합니다. 예? 지기야, 그럼 너 그거 안 빨고 그것만 평생 입냐? 아니죠. 추리닝 입을 때가 더 많기 때문에 청바지 입을 날은 거의 없습니다. 거의 한 달에 청바지 입을 날 손꼽습니다. 그래서 요거 한 벌 사면 몇 년 입습니다. 자, 일단 청바지로 일단 입어주시고, 일단 청바지 먼저 입고 올게요. 아, 난, 난 좀 그래도 그냥 벗, 앞에서 못 벗겠, 못 벗겠다. 자, 일단 청바지 딱 입어줍니다. 자, 첫 번째, 외출을 많이 안 해요. 입을 거는 많지 않습니다. 아, 제가 제일 많이 입는 거 거의 가을 헬서의 정석 패션. 이거 하나면 사실 끝납니다. <clears throat> 뭔가 팔이 좀 두꺼워 보이면서 어깨가 굉장하게 넓어지고 가슴, 대흉근이 딱 나오면서 딱 뒤를 돌았을 때는 바로 광배가 그냥 딱 보이는 이런 니트, 어깨가 넓어 보일 수 있는 이런 민무늬 니트. 여러분들, 저 이거 산지 한 오 년 됐어요. <clears throat> 여기다가 야, 이렇게 하면 좀 밋밋해. 그럼 뭐 해야 되느냐, 살짝 팔을 싹 걷어줘야 돼. 싹 걷어주는 이유가 왠지 아십니까, 여러분들? 아니, 전완근 아니죠. 여러분들 아직 멀었어요. 팔이 더 두꺼워 보입니다.
요거를 여기 여기서 내면 안 돼. 여기를 좀 올려줘서 팔 쪽까지 올려줘야 돼. 팔 쪽까지 올려줘야 된다. 그래야 어깨랑 팔이 좀 더 넓어 보입니다.
아시겠습니까? 여기서 바로 시계를 하나 딱 차준다. 끝! 주머니 알죠, 여러분들? 제가 말씀드렸죠. 주머니는 이 엄지만 딱 넣어라. 딱 엄지. 그리고 항상 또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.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? 목을 살짝 뒤로 가요. 그러면 <laughs> 얼굴이 작아 보이면서 어깨가 좀 더 넓어 보일 수 있다는 거. 뭔가 안 어울, 뭔가 안 어울린다고? 아, 당연히 운동하고 헤어까지 세팅을 해야 약간 여러분들 그런 맛입니까? 사복은 헤어까지가 완벽하게 돼야 나온다.
제가 지금 운동한 머리고 운동한 몸이, 운동한 얼굴이기 때문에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릴게요. 이렇게 봐봐. 괜찮지 않아요?
자, 일단 요게 기본이고, 자, 두 번째, 약간 중요한 자리 간다. 조금 이제 멋을 좀 부린다. 딱 요런 거. 그리고 헨리넥은 딱 여기서 뭐 해야 되느냐? 바지를 넣어야 돼. 배바지. 또 그냥 넣으시는 분들 있는데 여기서 알려드릴게요. 군대에서 이런 거 배우지 않습니까? 칼각 잡아줘야 되는 거. 칼각 잡아주고 살짝 빼줘야 돼. 그 다음에 여기서 팔을 마찬가지로 살짝, 우리는 항상 이렇게 살짝 걷어줘야 돼. 아까 말씀드렸죠. 여기서 살짝 올려주라고. 팔뚝까지. 팔이 커 보이게. 지금 보세요. 여기가 커 보여. 여기가 커 보여. 여기가 훨씬 커 보이지 않아요, 여러분들? 딱 이렇게. 딱 중요한 자리 간다. 그럼 이런 식으로 딱. 딱 요런, 요렇게 약간 멋 부릴 때, 약간 멋 좀 부리고 싶다. 딱 요럴 때 요 정도. 아시겠습니까? 자, 그러면 세 번째, 약간 귀여워 보이고 싶을 때 있잖아요. 그럴 때는 약간 요런, 요런 느낌. 약간 요런 거. 딱 요런. <laughs> 요렇게 글씨 써져 있는 거 여러분들 있잖아요. 저는 원래 글씨 있는 거 안 입거든요. 근데 약간 귀여운 그런 모습을 표출하고 싶을 때는 이렇게 글씨 써져 있는 거 있잖아요. 약간 이게 오버핏으로 딱 이렇게 딱 등 딱 그냥 나시 입으라고? 바지가 너무 낑긴다고? 아, 내가 요즘 하체 운동을 해가지고 <laughs> 요즘 하체 운동 너무 빡세게 해가지고 하체 운동 덜 해야겠구만. 아, 아, 하체 운동 요즘 빡세게 해서 그래. 아, 하체 운동 좀 덜 해야겠다. 그런 거 있죠, 여러분. 사실 진짜 좀 더 가자면 원래 정석은 이거예요. 이제 겨울이 이제 곧 겨울이잖아요, 여러분들. 자, 자 보여드릴게요. 잠시만요, 여러분들. 원래 사실 여러분들 이제 겨울이잖아요. 이제 패딩 입을 날씨가 왔단 말이야. 제가 하나 알려드릴게요. 패딩, 우리가 패딩 입잖아. <laughs> 아니, 자, 아니 들어보세요. 이제 패딩 입잖아. 패딩은 아무거나 입어도 돼. 우리 헬서들은 요런 게 있어요. 요것만 내가 알려드리고 마지막 정리할게요. 우리 헬서들은 딱 이렇게 패딩을 겨울에 이제 패딩 처리 입고 가잖아. 근데 중요한 건 뭐다? 실내에 들어왔을 때 바로 나시가 딱! <laughs> 딱 앉아서 아, 덥다! 덥다. 씨. 카페에 앉아서 딱, 아, 덥다 하면서 <laughs> 커피를 한잔 할 때 광배가 딱, 삼두가 딱. 아, 이거, 이거 아니에요, 여러분들? 이거, <laughs> 이거 패션 아니야?
그런 말씀 여러분들, 반전 매력? 원래 이게 진짜예요, 여러분들. 원래 우리 운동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이렇게 입고 다닌다니까? 그래서 약간 그런 말 있잖아요. 근데 이게 아니 어디 가서 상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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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, sir. 이거 알려드릴게요, 여러분들. 아, 이거 여러분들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, 아 근데 여기서는 그게 있어. 여기서는 청바지를 입으면 안 돼. 청바지 입으면 안 돼. 여기서 추리닝 입고 가서 추리닝에 패딩을 입고 가. 카페 가. 어, 추워. 아, 어, 너무 춥다. 안으로 들어가자. 또 안으로 딱 들어가. 딱 앉았어. 아, 여기 실내 들어오니까 덥네. 어, 여기 여기 저 뭐야, 어? 사장님 저 난방 진짜 빵빵하게 하시네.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딱 벗는 거지. 딱 벗으면 어깨가 빡, 삼두가 딱 하면서, 아 덥다. 딱 카페에 앉아있는 거야 이러면서. 아, 거기서 그런 거 있어요. 아 잠시만 잠시만. 아 여러분들 기다려주시오. 아 야, 너 뭐야? 너 왜 이러고 입고 왔어? 그럼 이때 한마디가 중요해. 아, 나 바로 헬스장 가려고. 나 이거 먹고 헬스장 가려고. 딱 이러면 아, 아 그래? 아, 그러면서 끝나는 거죠, 여러분들. 나 헬스장 가려고. 나 바로 헬스장 갈 거야. <clears throat> 자, 여러분들 어, 어떻습니까? 오늘 지기가 소개한 지기가 소개한 가을 and 겨울 패션까지. 자, 오늘 완벽한 패션 컨텐츠. 다음번에도 또 패션 컨텐츠 조회수가 대박이 난다면 다른 패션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여기다가 좀 비싼 팬티 있잖아요. 그런 거 딱 입어주고 딱 이 패션 그 라인까지 딱 보여줘야 되는데, 그죠? 그래서 제가 비싼 팬티가 없어가지고. 자, 수고하셨습니다.